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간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 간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에스더서 일 장입니다. 에스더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된 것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 구스까지 일백이십칠 도를 치리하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천이십일 년 아, 오늘이 유월 십육일입니다. 유월 십육일. 유월 육일에서 열흘 지나서 유월 십육일이네요. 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 한 나라를 두고 국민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인도하심, 음? 하나님의 지도하심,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복을 내리시는, 이미 내리신 복도 있지만은 앞으로 내리실 복에 대한 그 내용을 어, 에스더서를 통해서 어, 나타내고 있는 섭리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성경에 빌립전도연구소에서 새벽에 우리가 순서를 하는 중에 여호수아서에서 에스더 사이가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역사서거든요. 역사서 에스, 어, 여호수아를 처음 시작할 때가 아마 그때가 이천십구 년 그 광화문 집회 그때쯤이 아닌가 그래 봅니다. 그때 그거 시작하고 시월 달에 올라가든지 아마 그래 됐을 거예요. 그 후에 했든지 그래 되고, 에스더서는 어, 오월 이십삼일이죠. 오월 이십삼일 갑자기 그 방향을 틀었습니다. 예레미야도, 아니 여호수아도 일 장만 하고 있었고, 어, 또 에스더서도 일 장에서 일 년 내용은 아마 끝이 낼 겁니다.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일 장만 하고 이 장을 안 들어갔어요. 음, 일 장하고 이 장하고 분위기 너무 다르고 그래서 안 들어갔는데, 그 이 장에 나오는 어, 여자 라합, 음? 기생 라합의 사건, 그것을 비춰봐야 되는데, 그거 비추는 내용이 또한 창세기 이 장에 있는 아담과 하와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 범위가 또 크거든요. 그래서 주저한 거죠. 어, 넘어갈까 말까 한 번 정도 언급할까 하다가 오월 이십삼일 날 갑자기 성령강림주일 날 새벽에 에스더서를 갑자기 이걸 한 겁니다. 그래 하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으로 들어오는 대한민국 상황에 정치적인 상황을 여기 너무 그 에스더서는 어, 그야말로 예언서라, 대한민국의 현재 이천이십일 년을 예언하는 그 내용으로 그대로 판박이, 어? 그대로 딱 맞는, 아, 그런 것을 여기서 이제 그 들춰내는 거죠. 빌립전도연구소에서 그 요소들을 하나씩 찾아낸다. 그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여호수아를 할 때도 어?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어? 백성들에게 양식을 예비시키는 그 긴장감, 음?
그런 상황에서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오던 그 상황이 너무너무 어, 인류 종말 시대에 적합한, 음? 인류 종말 시대는 과연 이래야 되고 허투루 보내면 안 되고 하루가 어? 얼마나 귀한데, 어? 그러면 한 시간인들 얼마나 귀한데 시간을 어, 쪼개고 쪼개서 만날 사람 만나야 되고 가야 될 곳만 가야지. 어? 어설프게 하고 아무나 뭐 만나고 아무나 뭐 어, 시간을 아무렇게 보냈다간 삼 일 아니라 하는 그 내용은요, 뭐 후딱 지나가죠. 삼 일 아니라는 이 기회가 주어진 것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는 천지 차이죠. 천지 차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스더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 그냥 당시 이야기거리를 하면은 사실 이건 뭐 한 시간 안에 이야기 자체가 금방 끝나고, 그리고 이야기거리를 한다면은 어? 긴긴 시간 이렇게 그 이야기할 만한 어떤 주제 자체가 없어요. 단순해. 이야기거리 하면 단순해. 응? 포로로 갔던 유대인들이 거기서 어? 왕후가 돼가지고 아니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대적을 물리치는, 응? 적군의 포로의 입장에 있으면서도 그 나라의 세력을 가지고 물리치려고, 아니요, 세력을 가지고 그 민족을 어? 말살시키려고 하는 그게 하나의 저항한 그 사건. 뭐 간단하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의 사례를 설명한 내용으로 어? 국민들이 이렇게 저항해야 된다. 어? 근데 국민이 할 내용이 아니거든 지금. 어? 지금 여기 에스더서 일 장에도 이런 부분이 많이 언급되는데, 이런 거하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그 상황을 연결할 때 선지자라고 하는 이 내용 자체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모든 국민들에게 개방되어 있는 겁니다. 받아라 이거죠. 복을 받아라. 복이 내게 임하리라. 어? 복을 받아라. 인정해라. 어? 내 길을 지도할 것이다. 선지자로서의 위치를 이야기합니다. 어? 그냥 뭐 아니면 널려있는 복, 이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다. 사람들이 아는 대로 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받는 그게 복이 아닙니다.
그 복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선지자로서 주어지는 복을 이야기하는 거죠. 복이 내게 임하리라. 지도한다, 인도한다. 어? 하나님께서 그 하시는 요소, 지도한다, 인도가 그냥 나오는 거냐. 바로 이 에스더스가 있던, 에스더가 있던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 바사와 메대에 있던, 응? 이 유대인들이, 이 유대인들이 페르시아를 떠나서 인도로 내려오고, 어? 동진행렬을 페르시아를 떠날 때가 벌써 이 사람들에게는 동진입니다. 동진. 동진을 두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서진은 서쪽으로 가버리면은, 어? 팔레스타인에 가니까 자기들은 팔레스타인에 갈 수가 없는 몸이에요. 갈 수가 없는 것을 인정하면서 동쪽으로 가는, 음? 그들에게 스가랴 이 장 팔 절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죠. 이 장 팔 절은 너희를 노략한 열국에, 어? 열국으로 영광을 위하여 어? 노략되어져서 포로로 갔던 바벨론의 포로로 갔지만 이제 페르시아에 있는, 어? 그들이 영광을 위해서 준비했다는 거죠. 영광을 위해서. 음? 팔레스타인 못 돌아오면서도 한편 그게 또 다른 영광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이 내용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다른 말로 하면 성경에 앞으로 들어가면요, 가인에게 있어요. 가인에게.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가인이 아, 내가 백성들이 또 나를 죽이면 어떡합니까? 할 때, 음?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이 칠 배가 있을 것이다. 어? 벌이 칠 배가 될 것. 그러니까 가인이 죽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자기가 아, 자기가 동생을 죽이지만은 그 죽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자기는 가책을 가지고, 어? 죽지 않는, 죽지 못하는 그 고통을 또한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아들 이름을 에녹이라 해서 하나님에 돌아오는 그 상황을 우리가 본다 그러면은 이 그의 눈동자라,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어? 두려워하지 마라 하는 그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여기 있던 페르시아에 있던 자들이 동진 동진 동진하면서 넘어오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의 가야국이라는 거예요. 가야국. 음? 아무나한테 이런 이야기가 모든 백성에게 주어져 있지만은 모든 백성들 중에서 지금 시대라 하는 시대에서 전광훈 목사가 선지자로 외치다가 국민혁명당이라는 어떤 정치적인 그 구호를 내걸고 지금 나선단 말이에요.
상황 자체가 어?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또 아니면은 과거에 있었던 어떤 정치적으로 영향이 있던 대한민국을 부흥시켰던 그 어마어마한 그 여러 가지 인물들, 그 인물들을 비교해 보면요, 지금 보면은, 지금 당대로 보면요, 정말 전광훈 목사 내세울 거 없죠. 어? 아무것도 없죠. 실적이 없으니까. 실적을 만들어가는 중인데 그 실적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개입하는 그 흔적을 분명히 보여주는 발걸음이 바로 그 선지자란 말이에요. 선지자. 음? 선지자는 살아있을 때는요, 그가 행하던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그래요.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이지 개인이 이거 어? 내가 이런 욕심 차리고 내가 이런 정치적인 야망이 있고 내가 이런 거 한다고 해서요, 하나님께서 절대 그 어? 인정을 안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로서 선지자로 세웠지만은 개인이 선지자가 내가 하나님 앞에 선지자인데 그러면서 자기가 생각한 욕심, 자기가 생각했던 어떤 계획만 가지고 나갈 때는요, 선지자는 가차없이 버려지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뭐 알려지거나 이게 그 이름 자체가 성경에조차요 기록이 안 됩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선지자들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뛴 사람은요, 표현이 있어요. 거짓 선지자라는 거짓 선지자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전광훈 목사도 그런 위기, 자기 나름 앞에 그런 위기가 있는 거예요. 그의 눈동자를 보면은 이 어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위치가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버려지는 그 위기가 있는 거예요. 그 위기를 빌립전연구소에서 볼 때는 전광훈 목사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자기가 걷는 걸음이 얼마나 다른 사람 볼 때는 뭐 백성들 앞에 막 큰 소리 치고 어? 백성들을 상대해서 늘 말하는 그런 게 되니까 뭐 모든 게 다 어? 참 하고 싶으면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알지만 그 자체가 말하는 선지자라는 이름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위치 때문에요. 그의 눈동자를 보면은 분명한 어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지만은 본인은 살얼음을 딛는, 살얼음을 딛는 걸음을 하지 않으면은 백성들은 뭐 살얼음을 걷든지 운동장에서 달리든지 뭐 이 둘 중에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게 되지만요. 본인은 그렇지 않아요. 본인은. 그걸요 우리는 이 대한민국 역사 가운데 어? 에스더에서 출발되어졌다고 볼 수 있는 이 가야국에 대한 그 내용을 우리가 보는 거죠. 음? 이 가야국, 가야국의 특징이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선지자라고 외치는 그 어떤 전광훈 목사의 사역하고 지금 가야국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이 저희들이 제가 이제 참 어릴 때 살던 어? 이 진해, 어? 진해 여기 진해, 진해 주변에서 있었던 그 환경에 하고요. 이게 지금 너무너무 지금 맞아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범위가 있어요. 범위. 음? 이 가야국이 가지고 있던 그 시대에 그들이 가진 무기는요, 철기입니다. 철기. 철기는 대한민국 당대에서는 어? 철기 문화, 이 문명이라는 건요, 이거는 누가 이 뭐 손을 댈 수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위치입니다. 그의, 그의 눈동자죠. 그의 눈동자면서 그가 가지고 있던 그 무기가요, 철기 문화이기 때문에요. 대한민국의 철기 문화를, 북쪽은 철기 문화가 오히려 약해요. 어? 북쪽은 그 당시에 있었던 어, 삼국 시대가 아니 되기 전인데, 이때는 철기 문화가 약해요. 왜냐하면 중국으로부터 철기 문화가 들어오니까. 그 당시에는 북쪽은 그랬죠. 근데 남쪽은 여기서 가야, 가야의 유대인들이 들고 왔기 때문에 중국에 있던 그리고 그 페르시아에서부터 넘어오는 그 어마어마한 연륜을 통해서요. 여기서 뭐 감당하지 못하는 주변에 누구든지 이 상대가 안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가지고 있던 그 어마어마한 능력 자체에 대해서 한계를 주어진 한계를 스스로가 침략은 하지 아니하고 침략을 해갖고 뭐 이웃 나라를 어떻게 하면 점령하고 이런 전쟁을 일으켜서 하는 그런 내용보다도 이 내용에서 가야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많이 되지만요. 오라, 어? 목을 내밀어, 거부가 거부가 목을 내밀어 하는 그 내용 자체가 일종의 메시아란 말이에요. 음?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상황에서 전파죠, 전파. 우리 에스더서 일 장에서도 전파되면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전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일 장 십칠 절이죠. 어? 모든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분에게 전파되면, 이 전파죠.
가야라고 하는 데서 하나님으로 옷을 입은 사람 나라, 어? 그래서 이게 전파입니다. 그래서 철기 문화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 우위적인 위치에서 전파하는 거예요. 그 흔적이 뭐냐? 이들이 통치, 뭐 남, 남아있는 상에서 글씨로 남겨서 아니야말로 뭐 사람을 어떻게 죽이고 어떻게 압력하고 억압했으면요, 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내력을 가지고 남, 남한 쪽에 여기에 전체적으로 어? 점령하고 하려고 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선지자예요. 응? 그래서 이들이 걸어가는 걸음에서 여기에 그 무주, 무주 남원으로 되어진 이 소백산맥이거든. 어? 소백산맥. 제가 그 무주도, 어, 그 보니까요, 그, 저, 이 구미 오기 전에 바로 무주가 그 김천에, 어? 경북의 끝이라고 할 수 있는 무주는 또 전, 전라고, 전라남도고, 전라북도인가? 전라북도네. 전라북도 무주고, 경상북도 여기서 반대편에 끝에 있는 그, 그게 어디죠? 그게 감주, 감주 있던데, 그, 대덕, 대덕, 대덕. 어? 무주 옆에 대덕이, 여기 대덕산이 여기 있죠. 대덕. 요 위치가 대덕산이 아마 될 거예요. 대덕산을 경계로 해갖고 무주가 이렇게 형성되는데, 대덕이 바로 이 소백산맥이에요. 소백산맥. 그러면서 낙동강이 이렇게 흘러, 낙동강. 낙동강을 이렇게 쭉 흘러서 지금 경계로 삼는 이 한계를요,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벗어나지 않는다. 어? 이런 영향이 지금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뭐 지금 있는 사람하고 무슨 관계 있어라고 하지만요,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역사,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고 경탄할 수 있는 내용이 그냥 이백 년 단위로, 어? 전쟁이 있었지만은, 가끔은 전쟁이 있지만은 평화가 있을 적에는요, 이백 년 단위의 평화가 있습니다. 이백 년 단위에. 일반적으로 세계에서 전쟁사를 연구한 사람들은요, 삼십 년마다 전쟁이 일어난다 하거든. 한 세대 바뀌면서, 어? 앞사람하고 뒷사람하고 부모 사이에 삼십 대인데, 그거 생기면서 문화가, 어? 세대 차이가 생기니까 전쟁이 반드시 일어난다. 그게 전쟁 이론이에요. 삼십 년 만에. 근데 대한민국에는 이런 그 논리나 이런 게 발달이 안 되고 국민들을, 어, 이 억제할 만한 여러 가지 수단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 년 단위로, 음? 여기는 대한민국 한반도는 그래요. 전체가 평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전쟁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전 세계 어느 나라, 나름대로 주변에 큰 제국이 있는 이런 나라에서는요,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앞에서 평안, 어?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시는 우리 민족이 받아왔던 복을요, 이걸 고백을 해야 돼요. 고백을. 어? 대한민국의 남쪽의 가야국의 형성, 가야 유대인 연방제국의 형성으로 인해서 그 전에 있었던 단군의 단 할아버지의 그 동진으로 인해서 만주 땅에 정착했던 그 힘, 저들이 가지고 있던 힘은 결국에는 신앙이죠. 신앙. 하나님 앞에서의 절제된, 창조자 앞에서 절제된, 가야국 같은 경우는 단 할아버지보다 더욱더 성경적으로 들어가서 그의 눈동자의 권세가 있지만은 그 눈동자의 권세를 사람을 죽이는데, 어? 아니야말로 자기들이 그 가지고 있던 그 범위를, 전파하는 범위를 딱 정해놔놓고 그것만 하는 거지, 그것을 벗어나서 자기들의 야망을, 개인의 야망을 이루는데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일 때문에 이걸 우리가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저들이 망한다는 거예요. 소리도 없이 소문도 없이요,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앞으로 전광훈 목사나 이승만 대통령이 걸어가는 걸음도 마찬가지지만은 백성들 앞에 나서긴 나서지만은 분명히 나오는 건요, 마지막 부분은 백성들에게 버림받는 겁니다. 그래 해야 그게 선지자예요. 그 길을 알지만은 가야 되는 것이 또한 선지자예요. 국민혁명당의 그 이름 자체가 어? 국민들을 바로 깨닫게 하려는 건데, 국민들을 대상해서 바로 깨닫게 하는 그 혁명이 그게 역사적으로 성공한 역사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전파락하는 이 자체가 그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에서 전파인데, 이 전파 앞에 모든 인간들이 다 이 전, 전파하는 내용을 다 받아들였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 그 역사의 역사. 유대인들조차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이 선지자예요. 이 내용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면서 빌립전도연구소에서는 그렇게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음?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전광훈 목사가 나타나는 저 국민혁명당이라는 내용은 정치적인 내용보다도 바로 부흥회다. 정치적인 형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는 거예요. 백성들로 하여금 어? 잠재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가 국민들 안에 잠재되어 있는 평안, 평강의 하나님에 대한 그 접근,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국가에서 정체성을 어떻게 만들어 놨습니까? 그 임마누엘을 고백하게 만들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 나가야죠. 전파해야 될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응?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 세계 앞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선지자라 하는 이 사명을, 이 직분을 받아라. 응? 받아라. 그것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외치고 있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상대로 나타내는 형태가 선지자의 어? 앞장선 전광훈 목사가 국민혁명들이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잠재력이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음? 이 잠재력이요, 칠십 년 동안 음? 나라가 잘 산다 하는 것 때문에 지금은 그 잠재력에 대한 그 어떤 이 잠재, 잠재 능력, 그것 자체가요, 그동안 소멸돼 버려. 어떤 내용에서 소멸되느냐? 지금 봐봐요, 현상이. 음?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주성이나, 어? 자조성이나 창의력이 넘치는 대한민국 국민이었는데, 가야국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단 할아버지가 여기까지 올 정도로 그 고난과 그 고통을 겪고 이 땅에 왔는데, 그러면서 굳건하게 이 나라에 지금 평안을 유지해 왔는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봐봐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마스크 해라 하니까 이 마스크 때문에 어? 여자들이, 여자들의 마지막 보루가 되는 얼굴, 그 얼굴을 가리는 이 마스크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요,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아요. 저항을. 어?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현장은 나타나는 건데 왜 그렇게 됐느냐? 왜 이렇게 망해, 이렇게 망했다는 말씀도 듣고, 음? 이렇게 됐느냐? 학교 교육이란 말이야. 학교 교육. 학교 교육을 통해서 출세한다. 출세한다는 거예요. 학교 교육을 통해서 직장을 얻는다. 음? 명문대 나와야 출세한다. 요 고정이, 요것이 고정적으로 딱 박혀 있는 거예요. 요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요걸 깨치게 만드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라 하는 이 내용과 자유시장경제라는 이 내용은 학교 교육 갖고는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습니다. 이거 지대로 하려고 하면요, 학교를 안 가고, 응? 독학으로, 자기 스스로 독학을 해야 돼. 독학의 정신이 대한민국에 있는데, 응? 그야말로 어? 붕, 그, 어? 반딧불에 뭐야 무슨 무슨 공부라 하는 게 있는데, 응? 반딧불에 공, 불빛 가지고 공부하던 그 선조들의 그 기계가 있단 말이야. 기계가. 대한민국에는 그런 기계가 있다니까. 근데 그것이 지금 공무원 되는 것을 제일 뭐 큰 어떤 직장을 건너듯이 공무원 시험 치는데 공부한 사람 보니까 뭐 책이요. 어? 두 박스야, 두 박스. 공무원 구급 시험에. 이런 사람들을 만들어 놓고 지금 어? 문재인이가 내시가 돼가고 마음대로 이루는데 얼굴에 마스크를 쓰고도 여자들이 어? 그 마스크를 던질 줄 모른단 말이야. 어? 이렇게 대한민국이 떨어져 있으니까 국민혁명당이라는 표현이 나왔다. 그래 봅니다. 마치 기도드립니다.